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영화 삼십 일에서 노정열 역할 맡은 강하늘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예, 아, 예. 아, 여러분들, 어, 우리 영화 저 그 웃음소리 만든 게 아니라 실제로 했다는 거, 예, 여러분들에게 <laughs> 알려드리려고 준비해봤습니다. 예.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셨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저 표정이 너무 다 밝아 보이셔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예, <laughs> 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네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나가시면서 에스엔에스 다들 하시죠? 네. 키셔가지고 샵 달고 영화 삼십 일 한 번 보자, 두 번 보자, 세 번 보자. 네, 친구들 이름 하나씩 태그해가지고 야 이거 꼭 봐야 돼 이런 거 하나씩 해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이렇게 연휴 다 끝나가는데 우리 영화 다시 한 번 더 선택해 주셔서.